특별피난계단의 계단실 및 부속실 제연설비의 화재안전기준 제15조 배출구에 따른 배출. 배출구에 따른 배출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1. 배출구에는 다음 각 목의 기준에 적합한 장치, 이하 개폐기라 한다. 를 설치할 것. 가. 빗물과 이물질이 유입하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 나. 옥외 쪽으로만 열리도록 하고 옥외의 풍압에 따라 자동으로 닫히도록 할 것. 다. 그 밖의 설치 기준은 제14조 제3호 가목 내지 사목의 기준을 준용할 것. 2. 개폐기의 개구 면적은 다음 식에 따라 산출한 수치 이상으로 할 것. A5는 2.5분의 QN, A5 개폐기의 개구 면적, QN 수직풍도가 담당하는 한 개 층의 제연구역의 출입문, 옥내와 면하는 출입문을 말한다. 한 개의 면적과 방연풍속을 곱한 값. 제16조 급기. 제연구역에 대한 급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야 한다. 1. 부속실을 제연하는 경우 동일 수직선상의 모든 부속실은 하나의 전용 수직풍도를 통해 동시에 급기할 것. 다만 동일 수직선상에 2대 이상의 급기 송풍기가 설치되는 경우에는 수직풍도를 분리하여 설치할 수 있다. 2. 계단실 및 부속실을 동시에 제연하는 경우 계단실에 대하여는 그 부속실의 수직풍도를 통해 급기할 수 있다. 3. 계단실만 제연하는 경우에는 전용 수직풍도를 설치하거나 계단실의 급기풍도 또는 급기 송풍기를 직접 연결하여 급기하는 방식으로 할 것. 4. 하나의 수직풍도마다 전용의 송풍기로 급기할 것. 5. 비상용 승강기의 승강장을 제연하는 경우에는 비상용 승강기의 승강로를 급기풍도로 사용할 수 있다. 제17조 급기구. 제연구역에 설치하는 급기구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1. 급기용 수직풍도와 직접 면하는 벽체 또는 천장, 당해 수직풍도와 천장 급기구 사이의 풍도를 포함한다. 에 고정화돼 급기되는 기류 흐름이 출입문으로 인하여 차단되거나 방해받지 아니하도록 옥내와 면하는 출입문으로부터 가능한 먼 위치에 설치할 것. 2. 계단실과 그 부속실을 동시에 제연하거나 또는 계단실만을 제연하는 경우 급기구는 계단실 매 3개 층 이하의 높이마다 설치할 것. 다만 계단실의 높이가 31m 이하로서 계단실만을 제연하는 경우에는 하나의 계단실에 하나의 급기구만을 설치할 수 있다.
3. 급기구의 댐퍼 설치는 다음 각 목의 기준에 적합할 것. 가. 급기 댐퍼는 두께 1.5mm 이상의 강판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가 있는 것으로 설치하여야 하며 비내식성 재료의 경우에는 부식방지 조치를 할 것. 나. 자동차 압 과압조절형 댐퍼를 설치하는 경우 차압 범위의 수동 설정 기능과 설정 범위의 차압이 유지되도록 개구율을 자동 조절하는 기능이 있을 것. 다. 자동차 과압 조절형 댐퍼는 옥내와 면하는 개방된 출입문이 완전히 닫히기 전에 개구율을 자동 감소시켜 과압을 방지하는 기능이 있을 것. 라. 자동차 압 과압 조절형 댐퍼는 주위 온도 및 습도의 변화에 의해 기능이 영향을 받지 아니하는 구조일 것. 마. 자동차 압 과압 조절형 댐퍼는 자동차 압 과압 조절형 댐퍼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할 것. 바. 자동차 압 과압 조절형이 아닌 댐퍼는 개구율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 4. 옥내에 설치된 화재 감지기에 따라 모든 제연구역의 댐퍼가 개방되도록 할 것. 다만 둘 이상의 특정 소방 대상물이 지하에 설치된 주차장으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주차장에서 하나의 특정 소방 대상물의 제연구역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설치된 제연용 연기감지기의 작동에 따라 특정 소방 대상물의 해당 수직 풍도에 연결된 모든 제연구역의 댐퍼가 개방되도록 할 것. 아. 댐퍼의 작동이 전기적 방식에 의하는 경우 제14조 제3호의 나목 내지 마목의 기준을, 기계적 방식에 따른 경우 제14조 제3호의 다목, 라목 및 마목 기준을 준용할 것. 자. 그 밖의 설치 기준은 제14조 제3호 가목 및 아목의 기준을 준용할 것. 제18조 급기풍도, 급기풍도, 이하 풍도라 한다. 의 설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1. 수직풍도는 제14조 제1호 및 제2호의 기준을 준용할 것. 2. 수직풍도 이외의 풍도로서 금속판으로 설치하는 풍도는 다음 각 목의 기준에 적합할 것.
가. 풍도는 아연도금 강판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내식성, 내열성이 있는 것으로 하며 불연재료, 석면재료를 제외한다. 인 단열재로 유효한 단열 처리를 하고 강판의 두께는 풍도의 크기에 따라 다음 표에 따른 기준 이상으로 할 것. 다만 방화구획이 되는 전용실에 급기 송풍기와 연결되는 덕트는 단열이 필요 없다. 풍도 단면의 긴 변 또는 직경의 크기, 강판 두께 450mm 이하 0.5mm, 450mm 초과 750mm 이하 0.6mm, 750mm 초과 1500mm 이하 0.8mm, 1500mm 초과 2250mm 이하 1.0mm, 2250mm 초과 1.2mm. 나. 풍도에서의 누설량은 급기량의 10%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3. 풍도는 정기적으로 풍도 내부를 청소할 수 있는 구조로 설치할 것. 제19조 급기 송풍기. 급기 송풍기의 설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여야 한다. 1. 송풍기의 송풍 능력은 송풍기가 담당하는 제연구역에 대한 급기량의 1.15배 이상으로 할 것. 다만 풍도에서의 누설을 실측하여 조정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2. 송풍기에는 풍량 조절 장치를 설치하여 풍량 조절을 할 수 있도록 할 것. 3. 송풍기에는 풍량을 실측할 수 있는 유효한 조치를 할 것. 4. 송풍기는 인접 장소의 화재로부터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접근 및 점검이 용이한 곳에 설치할 것. 5. 송풍기는 옥내의 화재 감지기의 동작에 따라 작동하도록 할 것. 6. 송풍기와 연결되는 캔버스는 내열성, 석면 재료를 제외한다. 이 있는 것으로 할 것.